반갑습니다, 여러분. 나린신당입니다. 오늘은 저번 때 1탄을 제가 얘기했잖아요. 1부에서 뱀띠의 간단한 줄거리를 말씀드렸는데 뱀띠 운세요. 그런데 이제 오늘은 또 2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제가 빨리빨리 나가겠습니다. 일단적으로 작년에 내가 미처 해결하지 못한 일들이 있을 거예요. 뱀띠분들. 그런데 이 뱀띠분들은요, 이런 말을 좀 많이 하죠. 만년이 삼재인 것 같아 라고 하는데 그만큼 역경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이 뱀띠분들은 올해는 다행히 금전운은 그래도 좀 많이 풀린 경우예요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좀 풀어지는 경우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는 좀 많은 어떠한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나오지는 않지만, 내가 쌓아놓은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, 쌓아놓은 금전이 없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나아갈 것이 많기 때문에 아마 금전적으로는 힘들다는 느낌을 또 많이 받으실 거예요. 버는 만큼 나가는 금전도 쏠쏠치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전에 대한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뭔가 투자를 해놓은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투자의 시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중도를 하던가 아니면 걷어들이던가 아니면 그냥 두던가 이렇게 세 가지 부분을 조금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연결해서 이것을 투자를 계속한다? 이건 좀 위험하다라고 보입니다. 자, 8월부터 뭔가 일이 하나씩 하나씩 터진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거는 금전적인 부분도 되겠지만 특히나 관재에 엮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. 구설도 없지 않아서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내가 아무리 행동을 잘 하더라도 어떠한 주변에서 이렇게 어떤 구설이 또 날 수가 있어요. 내가 잘해도 구설이 나고 못해도 구설이 나는 게 사실은 뱀띠분들이에요. 그래서 조금은 자기 이익성을 챙기는 건 좋겠지만 그래도 좀 주변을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고 좀 대인관계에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상문이 잘 들어가요. 그래서 물론 신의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이런 분들은 사실상 상문이 잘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알게 모르게 뭔가가 하나씩 일이 안 풀린다, 막힌다 한다라고 한다면 상문을 의심해 보는 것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바짝 긴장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은요, 단골 위주로만 장사를 할 수는 없어요. 그런데 노력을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뭔가 잘 되다가도 뜸하고 잘 되다가도 뜸하고 분명 이유가 있을 거예요. 그런데 특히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터지신, 지신하고 해도 합의가 되게 중요하고요. 화합이 돼야지만 이 금전을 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뭔가 이 터에서 뭔가 서운하다, 어쩐 뭔가가 좀 바란다라기보다는 좀 서운하다. 그럼 뭔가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면 분명히 뭔가 또 지저분한 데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뱀띠분들은 항상 주변이 깔끔해야 됩니다. 가게도 마찬가지고요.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항상 주변의 정리를 잘 하셔야지 된다라는 거. 그래야지만 어떤 금전도 막힘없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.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뭔가 정신이 산란하고 정신이 복잡하면 이 사람이 꼬이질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사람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은 특히나 좀 정신을 조금 정리를 하시고 잡생각을 버리시고 그 다음에 수면 잘 취하셔야 됩니다. 건강운에서는 심장이라던가 아니면 혈압이라던가 특히나 이분들은 수면을 깊이 못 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혈압성으로 올 가능성이 커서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고혈압보다는 저혈압이 굉장히 무섭고요. 빈혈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저혈압을 좀 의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분들은요, 산이나 절이나 뭐 어느 곳에 이렇게 불을 밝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데나 밝힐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산이든 어디든 불을 밝히시는 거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. 물론 저한테 밝히라는 것은 아닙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이 5월달은요, 뭔가 되게 다사다난하다? 좀 정신없다? 몸은 바쁜데 어떠한 그렇다고 수입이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. 하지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금전관리 잘 하시면 올해 즐겁게 마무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다음에 생각나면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